수시 원서 모집 첫날, 고등학교 삼 학년 교무실이 북적입니다. 희망하는 대학교와 학과를 놓고 어떤 전형에 지원하는 게 유리할지, 성적은 합격선일지 자리마다 학생과 담임교사의 상담이 한창입니다.
창업인재로 이렇게 가면.
음, 경영 쪽에 관련이 관심이 많아서 그런 내용도 한 게 있으니까 아마.
이천이십오 학년도 대입 수시 원서 접수가 시작됐습니다. 사 년제 대학의 경우 학생 한 명당 여섯 곳까지 지원할 수 있고 학교별로 십삼 일까지 접수가 진행됩니다. 강원도에서는 지난해 대학에 진학한 학생 열 명 중 일곱 명이 수시를 통했을 정도로 수시의 비중이 큽니다. 본격적인 대입 레이스의 막이 오른 셈입니다.
자기한테 최적화된 그런 전형 방법을 선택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어, 담임 선생님들 또한 거기에 맞춰서 맞춤형으로 학생들한테 어, 상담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강원 지역 대학들도 수시 모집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고삼 학생 수보다 모집 인원이 많은 역전 현상이 계속되면서 신입생 충원에 대학의 존폐가 걸려있기 때문입니다. 올해 입시에서 상지대 천오백구십팔 명, 연세대 미래캠퍼스 천이백이십칠 명, 한라대 팔백칠십사 명 등 도내 열다섯 개 대학이 만 오천여 명을 수시로 선발합니다. 많은 곳은 정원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수시로 뽑습니다. 학교마다 우수 학생을 유치하기 위해 장학금과 기숙사를 제공하는 등 공을 들이고 있습니다.
주목할 만한 건 스타트 장학금이라고 해서 어, 강원 지역 인재 전형으로 합격하신 모든 신입생들에게는 백오십만 원의 장학금을 모든 분에게 드리고 있습니다.
논란이 이어지고 있는 의대 모집도 일단은 일정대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연세대 원주의대의 경우 늘어난 인원이 일곱 명으로 많지 않은 데다 오히려 재수생과 N수생의 지원이 많아지면서 경쟁률은 높아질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MBC 뉴스 윤하은입니다.